안녕하세요, 뉴렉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에이피아이가 무엇인지 그리고 API 간단하게 사용하는 방법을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. 어, 왼쪽에 보이는 이 코드는 저희가 지난 시간에 작성했던 코드인데요. 이제 총점하고 평균을 구하는 코드입니다. 그리고 이거를 컴파일하고 실행했더니 정말 잘 나왔었어요. 자, 하지만 아쉬운 게 하나 있죠. 왜냐면은 이 총점과 평균을 저희가 구하긴 했는데 우리 눈으로 확인해 볼 수가 없는 거예요. 총점이 얼마가 나왔고 평균이 얼마가 나왔는지 나는 확인해 볼 수가 없습니다. 근데 그게 어쩔 수 없어요. 저희가 그런 것을 하고 싶다면은 씨피유나 메모리 같은 장치 외에 별도의 장치가 필요하거든요. 바로 이제 키보드라든지 또는 모니터 같은 게 필요해요. 저희가 지금까지 이 번역기라고 하는 걸 이용해서 프로그램을 만들었는데 번역기가 아무리 뛰어난 기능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이 번역기가 만들어낸 결과물은 씨피유나 메모리를 사용하기 위한 그런 코드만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번역기가 제공하는 그런 이 코드들, 자바 언어. 자바 언어는 결국은 이 번역기가 제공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자바의 신이라고 해도 자바를 아무리 해봤자 여기에서 사용할 수 있는 이 기계 외에는 사용할 수 없는 거예요. 그렇다면 우리가 모니터에다가 만약에 저 총점 결과를 출력하고 싶다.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? 일단 번역기로서는 모니터를 위한 코드를 만들어내는 방법이 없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사용하는 게 뭐가 있냐면은 이 모니터나 키보드를 우리가 콘솔이라고 하는데 이 콘솔에 대한 용어는 저희가 다음 시간에 설명하도록 하고요. 일단 모니터에다가 뭔가를 출력하려면 프로그램 만들 때 이 장치 외에 다른 장치, 바로 이제 모니터나 키보드나 또는 뭐 하드디스크나 이런 것들을 활용하기 위한 그런 코드를 함수에 숨겨놓게 되거든요. 그 함수 형태로 숨겨놓고 이 언어에다가 그 함수를 사용함으로써 얘를 사용할 수 있게 해줘요. 그래서 함수 형태를 갖고 있는 그런 코드가 있는데 그 녀석이 장치를 이용할 수 있게 해주는 어, 접근 방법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이건 Application Programming Interface인데요. 바로 이 장치가 제공하고 있는 인터페이스예요. 어플리케이션을 만들 때는 내 코드를 번역해주는 그런 번역기는 없으니까 기계어 코드를 여기다 꽂아놓자고 하면 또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대신 함수 형태를 내가 제공해 줄 거니까 그걸 통해서 내 기능을 써라, 이런 게 있고요. 왜 함수 형태를 갖고 있는지 그리고 이 인터페이스가 말하는 게 뭘 말하는 건지 아직은 좀 약간 뜬구름 같은 느낌이 들 수 있는데요. 일단 지금은 사용해보고 나중에 차차 인터페이스가 뭐고 에이피아이가 뭔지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 장치를 사용하기 위해서 우리 장치를 직접 쓰는 코드를 여기다 넣는 것이 아니라 그걸 대신에 쓸 수 있는 대리자 인터페이스라는 녀석을 둘 건데요. 그 녀석이 함수 형태를 갖고 있습니다. 이런 형태를 갖고 있는데요. 일단 총점을 출력하고 싶고 평균을 출력하고 싶다면 이런 코드를 일단은 잘 모르지만 입력을 해주세요. 여기 printf라는 녀석의 함수인데 이 함수 형태를 이용해서 그대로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실행해 보시면은 자, 이 결과가 이렇게 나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총점이라든지 평균을 출력해서 결과를 보니까 이것에 대한 합계가 백구십이고요. 그 다음에 평균이 이거라고 합니다. 이게 맞는지 잘 모르겠는데 여기 문제가 좀 있는 것 같긴 합니다. 그건 나, 근데 그건 나중에 또 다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. 어쨌든 우리는 이거를 출력하기 위해서 사용했던 이런 함수 형태가 있잖아요. 이런 함수 형태 우리는 콘솔 출력 에이피아이라고 합니다. 이 용어 하나하나가 좀 어렵죠? 이거 하나하나 저희가 다음 시간부터 또 하나씩 풀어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. 어쨌든 이렇게 해보시면요. 여러분들이 자바 언어의 기능을 벗어나서 다른 장치를 쓸 때는 이런 함수 형태 쓴다는 거 기억하시고요. 다음 시간에 콘솔의 용어가 뭘 의미하는지, 그 다음 유저 인터페이스는 또 어떤 차이가 있는지, 그리고 쉘이라는 것은 뭘 말하는지 그 용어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. 다음 시간에 돌아오겠습니다.